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태, 태은이 집에서 하룻밤을 잤는데요. 이제 이제 가야 될 시간 거의 다 됐는데 집에 하, 하룻밤을 끝내려면 일단 라면과 간식과 햄스터를 한번 볼 거예요. 지금은 시간 조금 남아서 햄스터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뿅! 여기 햄스터가 있어요.
아, 나의 햄스터다. 저 햄스터예요.
진짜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여기가 햄스터 집이에요. 아, 너무 귀엽죠? 그럼 이제 라면 먹을 준비를 할게요. 고고싱. 저희 여기가 태은이 집이잖아요.
네!
장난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뿅! 여기에 책들과 장난감. 어? 저기 실바니아가 있어요.
이게 동원이가 산 거예요.
어, 귀엽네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view를 보여드릴게요. 우와, 너무 예뻐요. 이제 조금만 있으면 라면이 다 돼요. 여기는 태은이 책상, 태은이 의자, 태은이 자는 곳이에요. 인형들도 있고 저가 있네요. 화장실. 동원이가 게임을 하고 있네요. 이제
안녕하세요.
동원이가 지금 로블록스를 하고 있어요. 이제 먹방을 찍어볼게요. 물이 안 들어갔네. 이제 이거 손까지 뜯어볼게요.
내가 또 맞네요.
뿅! 소스. 뿅!
끄끄끄.
뿅! 소스.
먹어볼까?
뿅! 태은이가 소스를 한번 먹어본대요. 어때요? 괜찮아요?
매운맛, 매운맛도 나는데 완전 맛있어. 어? 달다 달아. 어, 맵지 않은데요? 진짜 달아요. 아, 맛있다.
이제 태은이 건 지금 물이 됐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라면 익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네.
이제 저절로 이동됩니다. 고고싱. 이건 시간표요.
나 시나모롤. 응, 주스이다!
이거 오렌지 주스.
나도 할게요. 저도 주스.
이 소스 왜 이렇게 맛... 마지막으로 이 소스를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진짜 마라탕 맛나요. 그러면 조금 이따 봐요. 고고싱. 삼 분이 다 됐어요. 먹어볼게요. 시작!
저는 썩고 있어요. 아니 아니 내려와! 아! <laughs> 죄송해요.
으! 건져서
언니 안 보이고 있어.
이거 다시 해줄까, 이모가? 이거 올릴래?
잠깐만요.
보여? 국물도 태연이?
아무 맛도 안 나.
그래, 말했다, 엄마가. 아무것도 안 난다고.
끝.
뜨거워. 하리, 하유, 하리나 뜨거워. 조심해.
저 이거 담아줘.
짜잔. 여, 여기 얼음하면 맛있겠다.
짜잔.
물, 냉면.
아.
냉면 마라탕.
오.
제가 여기다가 이 소스를 조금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휴지. 진짜 마라탕 먹어. 나 다음 주 금요일에 마라탕 먹는다.
진짜?
다인이 언니라는 언니랑 같이 집에서
맞아, 어제 나 들었어.
음. 좋겠나?
이거 봐요.
또 태윤이랑 자고 싶다.
언니 지금 동영상이 보고 있어.
방학에 같이 자자 또.
그래.
방학 이제 좀만 있으면
내일 일요일이지.
오늘이 일요일이야.
어?
그때 희은이 소개할 거야 언니?
어?
그때 희은이 소개할 거야?
아니. 시은이 언닌. 동건이 게임한 소리가 너무 귀엽네요.
제가 너무 저는 매운 걸 잘 먹어가지고 소스를 더 뿌렸어요.
국물을 만들고.
저는 맵부심이 좀 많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자 하린이 매운 거 진짜 잘 먹어요. 다음 음, 영상에서는 불닭볶음면 먹는 영상을 찍어드릴게요.
맞아요.
그때 태연이가 안 나올 수 있고 저희 그때 유튜브 찍을 거거든요. 풀빌라에서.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 동영상에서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에 구독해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
이제 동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